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 어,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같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간곡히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시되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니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 졌던 자이라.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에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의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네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니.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디즈니에서 굉장히 아주 아름답고 또 좋은 작품들을 많이 만들었는데 그 중에 이 신데렐라라는 이 작품, 어, 거기서도 이 신데렐라가 이렇게 이제 이 왕자님을 만난 무도회로 가는 그 과정 가운데서 아무것도 없었던 신데렐라에게 어, 웬 요정이 나타나죠. 이 할머니 요정, 아줌마 요정이 나타나서 이렇게 신데렐라가 이 왕궁에, 궁전에 갈 수 있게끔 이렇게 변장을 시켜줘요. 그때 했던 주문이 하나 있는데 어, 지금도 제가 기억합니다. 비비디 바비디 부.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막 노래를 하다가 비비디 바비디 부 하면 막 호박이 마차로 변하고 뭐 쥐가 이렇게 말로 변하고 신데렐라 옷이 이렇게 아름다운 드레스로 변해가지고 결국에는 이 왕자님을 만나러 무도회에 갔던 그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은 우리 인생 가운데서 특별히 이 변화가 필요할 때, 그리고 내 인생에 아무런 기대와 희망이 없을 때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것이 있는데 성경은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신데렐라에 등장하는 요정은 단지 만화 속에서 그리고 영화 속에서만 등장하고 존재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삶을 변화시켜 주시며 우리 삶에 희망과 소망을 주시는 분을 오늘 성경은 소개하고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어, 오늘 본문 조금 길었는데 이 본문은 두 사건이 이렇게 동시에 일어난 것을 이야기하고 말씀합니다. 이 두 사건의 큰 특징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어, 어떤 게 일단은 특징이 있을까요? 한번 살펴볼까요? 혹시 하나 찾으시면은 저에게 얘기를 해주십시오. 특징이 있어요. 이 지금 이렇게 좀 더 힌트를 드릴게요. 자, 어, 회당장 야이로의 딸과 그 다음에 이 열두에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인. 자, 공통점이 하나가 있는데 뭘까요? 어, 그것도 뭐 맞고. 어, 아니 근데 여인, 그 소녀는 죽었어요. 자, 첫 번째 특징, 첫 번째 공통점은 둘 다 여자입니다. 여인. 둘 다 여인이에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였냐면 둘 다 예수님이 너무나도 간절히 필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죽은 소녀하고 십이 년 동안 이 혈루증을 앓은 여인하고 둘 다 어쨌든 자신을 치료해주고 구원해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굳이 하나 또 찝자면 십이라는 숫자입니다. 어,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말씀 가운데서는 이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이십오 절에 등장하고요. 사십이 절에 보시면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더라. 어, 뭐 이 십이는 꼭 공통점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이유들이 있습니다. 자, 가장 크고 중요한 공통점은 무엇이었냐면 두 사람 다 예수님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성경은 말씀하기를 우리 삶에 필요한 예수님에 대해서 오늘 소개하고, 그러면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찾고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이 회당장 야이로가 등장을 하게 돼요. 이 회당장이라는 것은 여러 의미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여기서 이제 예배를 드렸었고 당시에, 그 다음에 이스라엘 사람들 어떤 재판이나 어떤 중요한 회의를 할 때 이 회당에서 했습니다. 근데 이 회당을 대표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회적인 지위나 어떤 계급이 높은 사람임을 성경은 말씀하죠. 그런데 오늘 이 회당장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렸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십이 절 마지막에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리어라고 말합니다. 사회적 지위가 높고 계급이 높은 사람이 누군가의 발 아래 엎드린다는 것은 이 지금 내가 엎드린 사람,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나보다 높고 더 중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하겠죠. 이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이 지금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임을 인정하는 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자세 그리고 모습 가운데 이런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당당하게 예수님한테 기도하죠. 예수님, 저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사랑하는 저의 문제, 저의 고통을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어떤 모습에서는 너무나도 당당하고 교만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 앞에 철저하고 겸손하게 예수님 나를 도와주시고 정확하게는 내 딸을 구원하여 주시고 살려주십시오 하고 발 앞에 엎드리는 아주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들으시고 이제 그 회당장 야이로와 함께 그의 집을 가게 됩니다. 집을 향하던 길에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어, 이 이십사 절 말씀은 사실 필요 없는 그런 내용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어, 의미하는데, 왜냐하면 뒤에 내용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이 이십사 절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장치를 합니다. 자, 이십오 절에 갑자기 다른 사람이 등장해요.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다는 것이죠. 어, 혈루증에 대해서 잠깐만 소개하자면 혈루증은 몸에서 피가 나오는 겁니다. 정확하게는 여성의 이 자궁에서 마치 이 생리하듯이 피가 나오는 거예요. 레위기에 보면은 이런 사람들을 성경은, 율법은 이 유출병 환자라 그래서 부정하고 어, 거룩하지 못한 사람으로 취급했습니다. 여인이 생리하는 것도 그 생리 기간 동안은 부정하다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겼습니다. 잘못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전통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이십오 절에 보면 이 혈루증으로 여인의 잘못도 아니고 여인이 아픈 것으로 인하여서 십이 년 동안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 피가 멈추지 않는 불규칙적으로 피 흘리는 한 여인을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 근데 불행하게도 이 여인은 이십육 절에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육 절이 말씀하는 건 하나입니다.
이 여인이 십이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라 자신이 할 수 있는 것 최선을 다해서 의사도 만나보고 또 고침을 받으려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했지만 소용이 없었음을 말씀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정말 노력을 다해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는 경우들이 있죠. 이 여인의 같은 경우는 십이 년 동안 굉장히 끔찍한 삶 가운데 살았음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자, 이제 이 여인이 이십칠 절에 예수님이 이제 무리 가운데서 이렇게 밀려서 에워싸서 이렇게 길을 가시는 소식을 듣고 그 자리에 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십팔 절 말씀에 예수님의 옷에 이 손만 대도 내가 구원을, 내가 이 병이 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죠. 이 여인이 정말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는지 아니면은 그냥 어떤 자신만의 가지고 있는 생각으로 나왔는지 알 수 없지만 어찌되었던 여인은 자신의 이 고통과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 자신을 이 어려움 가운데서 구원해 주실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고 나왔습니다. 어, 이제 이 여인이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의 옷을 이렇게 만지죠. 그 다음에 일이 일어난 것은 예수님이 갑자기 길을 가시다 멈추시고 누가 내 옷에 이 손을 대었는가 질문을 하십니다. 예수님 사실 다 아셨지만 이렇게 질문을 하심으로써 무리들이 같이 오는 것을 일단 멈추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서로 서로를 보게 하시죠. 지금 여러분 상상을 해보십시오. 예수님이 지금 여인과 단둘이 있을 때 여인이 옷을 만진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사 절 말씀에 이미 많은 사람들 무리가 예수님을 둘러 에워싸던 중에 사실 그냥 이렇게 스치는 과정 가운데서 밀치는 과정 가운데서 어쩌면 옷이 그냥 여러 사람과 부딪혔을 텐데 예수님은 굳이 멈추셔서는 지금 누가 내 옷을 만졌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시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때 어, 이 삼십삼 절에 보시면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여인이 이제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 제가 예수님의 옷을 만졌습니다 하고 지금 고백하는 그 내용이 등장합니다. 그 다음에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예수님은 사실 어쩌면 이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시기 위해 일부러 멈추시고 일부러 질문하시고 일부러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이 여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죠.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자신의 병을 아무도 고쳐주지 못하고 예수님이 나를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왔고 예수님의 옷을 만졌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몸에 이제 앓고 있었던 혈루증이 온전히 회복되고 낫게 된 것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고쳐지고 회복된 것이 다 이 여인의 믿음 때문에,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낫겠다라는 그 믿음이 오늘 여인의 병을 고치는 것, 예수님을 찾아오고 예수님이 고쳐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대로 실천하였을 때 회복되는 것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죠. 어, 주목해야 될 말씀 하나는 삼십사 절에 이 평안히 가라라는 것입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평안히 가라라는 것은 일단은 이 예수님의 샬롬, 즉 평화로운 상태를 의미하는데 이 여인은 두 가지가 불편한 사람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었냐면 이 여인은 공동체에서 왕따였어요. 아까 레위기 말씀을 굳이 이야기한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부정하거나 그 다음에 이 거룩하지 못한 사람들을 그들의 사회 공동체에서 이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이 문둥병, 나병 환자라든지 이 거룩하지 못한 일을 한 사람들은 그들의 공동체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바깥으로 내보냈습니다. 유출병을 앓는 것, 이 여인의 잘못과 죄가 아니라 그냥 아팠을 뿐인데 몸이 아픈 것도 서러운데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아마 이 여인은 왕따를 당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룩하지 못하다는 이유로. 그리고 또 하나는 육체의 아픔. 십이 년 동안 아프다는 것은 십이 년 동안 이십사 시간 정말 평안히 자는 날 없이 고통스럽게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을 지냈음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육체적인 고통 그리고 사회적인 정신적인 이 고통, 그런 고통 가운데서 예수님은 해방시켜 주시고 이 여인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심으로써 오늘 예수님은 우리 삶의 문제와 고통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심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 혈루증을 앓는 여인을 고쳐주시는 중에 이제 삼십오 절 말씀에 다시 첫 번째 이 사건으로 등장하게 되죠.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서 한 사람이 이제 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와서 한 얘기는 예수님 그리고 회당장 야이로에게 말하기를 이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음을 선포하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죠. 삼십오 절 마지막 말씀에 어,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니까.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선생은 야이로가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이제 야이로 당신의 딸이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더 이상 괴롭히지 말고 보내주십시오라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삼십이 본문 육 절 말씀, 본문 말씀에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어, 이 두려움은 사실 우리가 무슨 공포 영화를 보거나 어, 무서운 거를 봤을 때 느끼는 두려움이 아니고요. 이제 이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회당장 야이로가 자신의 딸이 죽었다라는 것을 이제 듣게 되었어요. 원래는 죽지 않고 이제 거의 이 죽을 위기에 처한 많이 아픈 그 상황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아, 자신의 사랑하는 딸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 마음이 여러 가지로 혼란스러웠을 그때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말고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두려움과 어려움을 만났을 때 이 말씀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자, 이제 예수님이 이 제자들과 함께 이제 야이로의 집에 도착합니다.
빨리 도착하셨으면 좋았을 걸, 달려가셨으면 좋았을 걸. 예수님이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어, 어떤 혈루증 앓는 여인도 고쳐주시고 그 여인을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러는 과정 가운데 시간이 지체된 것도 있고 어찌되었던 늦었습니다. 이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아이가 죽은 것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삼십구 절 말씀이죠. 삼십구 절 말씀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어, 죽은 사람을 저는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이렇게 영화라든지 사진에 보면 어찌되었든 잠자는 사람들처럼 눈을 감고 있고 가만히 평안히 누워있죠. 그리고 사실 죽은, 우리가 잠자는 상태가 이 죽은 것과 거의 비슷하다라고도 이 의사가 이제 이야기한 거를 보게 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소녀가 죽은 거를 자는 걸로 착각하신 것이 아니라 정말로 죽은 걸 아셨지만 잔다라고 표현하신 것은 그 이유가 있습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이 고린도전서 말씀하죠. 어, 제가 장례 예배 때 이제 많지는 않지만 이 장례 예배를 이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제가 이 말씀을 꼭 하는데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지금 이 죽은 것은 이 땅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별이고 끝이라 볼 수 있지만 잠자는 것이라고 보았을 때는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 예수님이 우리를 깨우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우리는 다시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고 이것이 가능한 것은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시고 그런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이다라고 이 장례 예배 때 저는 이렇게 설교합니다. 어, 예수님이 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정말로 이 착각하신 것이 아니라 죽어 있지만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언제든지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것을 말씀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다 보냅니다. 어떤 사람들을 보내냐면 사십 절에 비웃은 사람들. 예수님이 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비웃고 예수님의 능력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사람들을 다 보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이 죽어있는 소녀의 손을 잡고 사십일 절에 달리다굼이라고 말씀하시죠. 달리다굼이라는 단어는 어, 아람어라 그래서 이 팔레스타인 지역 당시에 이 예수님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용하던 그런 언어였습니다. 달리다라는, 원래는 탈리다라는 이 말은 소녀여, 소녀야 이런 의미, 여자 어린아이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굼, 원래는 쿰이 정확한데 쿰이라는 것은 일어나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탈리다 소녀야 쿰 일어나라, 소녀야 일어나라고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탈리다굼에 대해서 잠깐 또 자세히 좀 소개를 하자면 이 탈리다굼이라는 말은 원래 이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어머니가 아침에 이 자신들의 자식을 깨울 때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아침에 저도 학교 다닐 때나 이제 제가 어릴 때 어머니가 저를 깨울 때 민승아 일어나야지 하고 이렇게 깨우셨어요. 그때 사용하는 말이 원래 탈리다굼이에요. 어, 예수님께서 이 죽어있는 소녀를 향하여서 일어나야지, 소녀야 일어나야지 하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다른 특별한 의미가 아니라 일상적인 용어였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죽어있던 소녀가 살아나는 놀라운 능력이, 기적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끝났다라고 생각될 때가 있어요. 아, 내 인생 여기서 끝났네. 내 인생 이제 절망이야. 내 인생 허망해. 내 인생 폭망이야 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내 눈에 보이고 내 상황이 그럴 때가 있죠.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삼십오 절에 보면 회당장의 집에서 온 사람이 예수님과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딸이 죽었습니다라고 이야기하죠. 삼십팔 절에 보면 회당장 집에 있던 사람들이 심히 통곡했다라고 말씀하는데 그 이유는 딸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십 절 말씀에 예수님이 이 잠자는 이 소녀가 지금 잠잔다라고 했을 때 비웃었던 것은 이미 다 끝났고 죽었는데 뭘 잠을 자 이렇게 비웃는 것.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다 상황이 끝났습니다. 야이로의 딸이 결국에는 죽었고 더 이상 아무렇게 희망과 소망이 없는 그들 가운데서 그러나 예수님이 오셔서 이 절망과 허망한 이 인생 그리고 그 상황에서 희망과 소망을 주시는데 달리다쿰이라는 이 말을 통하여서 오늘 소녀를 일으켜 세우시고 살리시며 오늘 예수님이 그 소녀를 일으키시는 것이 성경에 등장하죠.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이겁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은 불가능 것을 믿음을 갖고 믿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오고 믿음으로 예수님을 향하여서 오는 사람에게 구원과 희망을 보여주시고 약속하는 분이심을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내 삶 가운데서 끝났다라고 생각했을 그때에 예수님은 그 삶을 회복시키시고 그 삶을 이끄시며 그 삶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눈에 보이는 그것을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어, 때로는 눈에 보이는 것으로 우리가 어떤 멈춰지는 일들이 있어요. 눈에 보여지는 것으로만 판단하고 내 삶이 멈춰질 때가 있죠. 그러나 성경은 믿음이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기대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막연한 생각이 아니라 예수님을 알 때 온전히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죠. 어, 눈에 보이지 않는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 일상이 멈춰졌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절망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끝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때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있음을 말씀합니다. 코로나보다 더 강력하고 힘 있으신 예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서 지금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마치 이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가시는 그 과정 가운데서 어쩌면 이 고난과 고통의 순간은 우리에게는 지금 굉장히 길 수 있지만 예수님에게는 예수님의 시간이 있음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달려가지 않으시고 급하게 가지 않으신 이유는 예수님은 언제든지 모든 상황을 예수님의 뜻대로 회복시키실 수 있기 때문이죠. 지금 우리의 상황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 우리의 사회가 이해할 수 없고 고통 가운데 병중에 앓고 있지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나아간다면 오늘 예수님이 우리 삶에 평안을 주실 것이고 오늘 달리다굼 소녀를 일으켜 세우셨듯이 우리 삶을 일으키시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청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시며 도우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보이는 것, 이것으로만 너무 판단하고 따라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알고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그 믿음이 나를 살리심을 기억하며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청년들을 이끌어 주옵소서. 특별히 코로나로 인하여서 하나님, 우리 삶에 너무나 눈에 보이는 것, 그리고 우리 삶에 너무나 처해진 어려움, 절망들로 인하여서 마음이 무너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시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써 회당장 야이로의 딸처럼, 그리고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은 여인처럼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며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끄시고 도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